안녕하세요. 해커스 어학원 강남 캠퍼스에서 오픽을 담당하고 있는 Karen입니다. 일단 오픽은 취업이나 이직 혹은 승진 등에 다양하게 활용되는 시험이라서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미 관심을 좀 갖고 있는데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오픽 시험에 대해서 좀 대비 방법이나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선 이미 경험한 분들의 조언이 가장 와닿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몇 가지 후기를 좀 공유해 볼게요. 첫 번째, 이 학생 후기를 보면 일단은 공부한 기출문제가 나왔다고 하는데 무슨 시험이든 어떤 질문들이 출제가 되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첫 단계죠. 오픽도 문제은행식으로 질문들이 출제가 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주제는 방대하고 주제별로 스크립트를 외우는 건 힘들지만 유형별로 대비한다면 입에 붙는 영어가 많아지고 어려운 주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기출문제 파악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 단계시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 기출문제 파악은 했는데 그래도 시험장 가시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 나와요. 그래서 오픽은 일단 알아두셔야 될 거는 영어 지식이나 정확성보다는 자연스러운 유창함에 더 집중하는 시험이에요. Non-stop talking을 하기 위해서는 중간중간 생기는 어색한 공백이나 침묵을 없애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해주는 것이 gap filler라고 추임새들이고요. 어, 이 세 번째 학생 같은 경우는 gap filler를 써야 되는 거 처음 알았다고 하시는데 어, 이거는 일단은 회화형 시험이라서 보니까 자연스럽게 즉흥적인 말을 하는 대화하는 시험이라서 필요하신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미리 준비해온 답변인 티가 나지 않게끔 원래 평상시에 일상적인 대화 정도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소리가 나게끔 해주는 몇몇 gap filler는 오픽에서 무조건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또 하나는 어, 고득점 받은 학생의 그 영상 레슨 봤다는 그런 후기가 있는데, 제가 수업을 하고 나면 항상 궁금한 게 학생들이 그 내가 말해준 걸 다 기억을 할까 싶어서 아무리 좋은 표현을 배우고 수업 시간에 고급 내용을 배워도 반복하거나 연습하거나 스스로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약간 이렇게 체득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혹시라도 수업 시간에 나갔던 중요한 내용을 놓칠 경우 대비해서 어, 복습 영상을 제가 드리는 게 있어요. 어, 아주 길지 않고 그냥 짧게 짧게 이동 중에 평상시에 짬날 때마다 그 영어를 좀 놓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있어서 그걸로 복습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 강조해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후기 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기본반과 중국어반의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상대방을 원하는 건지 어, 알려드리자면, 일단 기본반은 수업 전략에 있어서 문법이나 단어나 아직 약간 자신도 없고 생각보다 약간 영어를 많이 해보지 않은 그런 분들을 위한 반이고요. 그리고 영어 speaking 아예, 아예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어서 좀 약간 자신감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인 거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중고급반, 중고급반 분들은 이미 문법과 단어 기본기는 갖추고 있는데 speaking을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시험이 응시 경험 있어서 혹시 아이엠 때 머물러 있다거나 뭐 ih 받았는데 더 고득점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 혹은 실제 원어민과 의사소통하는데 사용하는 표현들 배우고 싶다는 분들한테 적합한 반이에요. 그래서 목표 등급은 아이엠, 아이에이치, AL 상관없이 그 등급에 맞는 영어는 따로 없는 거니까 스스로의 소화력으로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연습해서 시험 보러 가시면 되는 시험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열흘 만에 우리 수업이 열흘짜리가 있는데 어, 오픽 고득점 달성하는 삼 단계 좀 얘기하자면 일단 수업 진행 방식이겠죠. 어, 아까도 강조했듯이 문제 유형 파악하는 게 기출문제 유형 분석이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답변 구조를 잡아서 연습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연습한 거를 시험 때 결과가 좋을지 어떨지는 일 대일로 피드백, 어, 그 바-, 첨삭을 받으셔야 돼서 요 과정으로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에서 몇 가지 팁 좀 전략을 공유해 드리는데, 일단 피드백 같은 경우 단체 수업의 약점 보완해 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샘플 답변이 나가긴 하지만 암기 목적이 아니죠. 암기하는 안 되는 시험이니까 여러 가지 영어 표현을 익히게 해주는 역할인 거고, 어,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이 실전 연습 너무 중요해요. 시험장 가서 연습할 때만큼의 실력을 발휘하시려면 실전 연습에다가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으면 단기로 준비하실 수 있어요. 수업은 일단 엄선된 문제들 모아놓은 부교재로 진행이 되는데, 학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그 돌발 주제예요. 그 오픽에서 나오는 나한테 선택권이 없었던 그냥 돌발성 주제들인데 그 주제들도 커버할 수 있게 내용이 커버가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부교재뿐만 아니라 문제들과 스토리라인 같은 거 정리하려면 시험에서 꼭 필요한 영어 표현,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평생 쓸 수 있는 영어까지 어, 자료, 어, 그 자료인 handout으로 제공이 되니까 애초부터 자료가 좀 많이 나가는 수업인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오픽은 이십 퍼센트 영어 실력과 그다음에 팔십 퍼센트의 자신감이나 센스나 눈치, 약간 살짝 쇼맨십이나, 어, 그런 거 정-, 자신감으로 커버 가능한 시험이니까 고득점이 불가능한 사람은 당연히 없고요. 어, 그 시간 단축 얼만큼, 얼만큼 걸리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대비를 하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럼 이제 오픽 수업에서 뵐게요.
점수 잡는 해커스.